네. 와, 태용이 그래도 M4 쓰네? M4란다.
MP5 이거 원래 쓰는데?
아, nerf 아직 안 들어왔냐? MP5 어코고 뺏긴 거?
응?
에?
뺏겨? 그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미안, 미안. 딴 소리다. 이거 신호퍼는 MP5 드는데 어코고 뺏긴 상태인데?
그건 맞아.
와, 예비 뭔데? 대처할 거야? 그러면 무조건 이거지.
일단 vertical 할 수 있으면은 vertical 하자.
그럼 버켜야지. 아, 슬래지도 상관없구나.
슬래지 무시함?
어리석은 소리였습니다, 선생. 뭐, 공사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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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LC게이 한다고?
뭔 소리? 야, 2층이다, 소리.
LCK요? 아까부터 하고 있었는데?
그니까 LC게이였어, 생각해보니까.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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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미치네. 나 비전실. 아, 비전실.
비전실?
어.
오케이.
Drone has located a bomb.
프로스트?
야, 그거 점프 안 될 건데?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되네. 족고수였네.
1층으로 못 떨어졌다.
5 seconds to go.
나 추모실로 간다.
You've located a bomb.
아, 이쪽이 추모실인가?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잠깐만, droning 해줄게.
뭐야?
뭐가 있어? 쟨?
대문에서 꼼지락 하다가.
잠깐만, 계단까지 clear. 아, 미안, 미안. 야, 올라가지 마봐, 올라가지 마봐, 올라가지 마봐.
혹시 안쪽에 그거 있어? 그 미라 있냐?
You have located a bomb.
확인해볼게. 일단 중계 클.
혹시 그 미라 ping 좀 찍어줄 수 있냐?
미라 없다, 미라 없다.
없어? 어, 미라를 안 했어 여기?
캐슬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빨핑이 하나?
The defuser is now secured.
DOC야, DOC.
뭐야 이거?
준혁 오른쪽에 DOC, 오른쪽에.
OpFor last.
Nice.
씨발. <laughs> 아, 개웃기네.
와, 머리 뺏고 나오면 캐슬 존나 귀여웠네. 방금 봤음, 준혁이?
아이스.
오케이.
OpFor eliminated.
<laughs> 개웃기네 진짜.
갑자기 머리만 삐죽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오, 씨발, 뭐야.
<laughs> 깜짝 놀랐어.
Real로다가.
아, 씨. <laughs> 예, 녹화해야겠다.
어.
아, 간만에 MC다.
난 꼴등을 면했다, 이번 판. 아우, 짜릿해.